야, 연예인인데 외차 타야지 하면 안 됐어요. 뭐만 달리면 뭐가 고장이 났어. 툭 하고 있다. 아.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자, 인간 데프콘이 이제까지 탔던 자동차들 연대기죠, 연대기. 데프콘의 자동차 연대기, 어, 연대기 첫 차 이야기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 년대에 이제 제가 부모님에게 제시를 합니다. 어머니, 아버님, 어, 기체후량 망각하십니까? 저는 대학 입학을 할 겁니다. <laughs> 대학에 입학했을 때 만약 조금 형편이 되신다면 자동차를 한 대. 어, 아버지가 그러면 어, 오케이. 그러면 너 대학에 만약 입학을 한다. 그러면은 우리 가족의 첫 차를 한번 사보도록 하자. 그래서 대학에 입학했고 기독교학과에 들어갔고, 들어가자마자 아버지한테 바로 카탈로그를 드렸습니다. 아, 원래는 엘란트라가 사고 싶었어. 엘란트라가 사고 싶었는데 엘란트라가 좀 더 비싸, 이 차보다. 그래서 내 첫 차가 어떤 차냐? 시에로입니다. 시에로. 아, 시에로입니다. 시에로. 어. 이 차를 딱 타고 어, 첫날 이 차 안에서 잤어요. 너무 좋았어. 그냥 약간 저 애기처럼 이렇게. 아, 그 잤지. 그리고 엄마 아버지가 이제 목사님 모시고 와서 기도를 했지. 아, 안전운전하게 해주, 해주세요. 그러면서 기도를 받고 그 차에서 내가 잠을 잤지. 시에로 광고 한번 봅시다. 아, 이, 이, 진짜 앞, 앞에 이 코가 그래도 되게 산뜻해서 그 뒤에, 뒤에 이 후방등이 난 이뻤거든. 강력한 엔진 성능, 차세대 품질을 추구한 차, 시에로. 잘 탔죠. 예, 잘 탔어. 이 차를 진짜 오래 타고 서울에서도 올라와가지고 이제 서울에서 올라와가지고 잠깐 타다가 음악을 해서 내 돈으로 이제 차를 샀지. 두 번째 차. 그때도 이제 뭔 차를 살까 고민을, 그 돈이 없었어요. 돈이 없어가지고 산 게 국방색 레토, 이 레토나, 기아 레토나. 이거를 제가 그때 이백오십만 원에 샀습니다. 이 차를 타면서 수리비가 한 사백 정도 나온 것 같아요. <laughs> 거의 한 삼백에서 사백 정도 나온 것 같아. 뭐만 달리면 뭐가 고장이 났어. 부품값도 좀 졸 비싸요. 은근히. 아, 이게 언더그라운드 출, 이제 언더그라운드 활동을 해야 되는데 더 밑바닥으로 가고 있어. 이 차 때문에. 너무 힘든 거야. 이거 레토나도 광고 있어. 광고 한번 보자. 아, 이게 뭐야? <laughs> 군대 군토나인데? <laughs> 아, 너무 땡긴다, 알피엠. 저렇게 땡기면 안 돼요. 네, 내가 저렇게 야생마처럼 달리다가 돈이 많이 깨졌다니까. 저는 저렇게 하질 못했어요. 왜냐면 저렇게 하면 수리비가 한 칠백 깨졌을 거예요. 이 레토나를 정리를 하고, 아, 어설프게 이거 덤비면 안 되겠구나. 차라리 총알을 모으자. 그래서 이제 차를 아예 안 샀습니다. 그러다가 한참 시간이 흘러. 그리고 드디어 천만 원 이상의 중고차를 살 수가 있게 돼버린 거야.
근데 이 차도 뭐 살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다. 내가 이제 한번 겪었잖아. 천만 원 이상을 돈을 들였는데 또 레토나 맞을까봐 두려운 거야. 그래서 전주에 있는 동생한테 연락을 했지. 야, 올라와. 형 총알 있다. 네가 지금부터 보배드림에 들어가서 검색을 해줘. 이 돈에 맞는 거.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해가지고 구입한 게 바로 이 차입니다. 소렌토. 아, 소렌토. 이 차는 그냥 잔고장이라는 게 아예 없었어요. 여기 험나, 험한 데도 많이 갔을 거야. 촬, 방송 촬영장 뭐 야, 야외, 야외 있는데 막 지방에 있는데 촬영장 그럼 길이 막 흙밭도 있고 막 무슨 밭도 있고 다 있잖아. 이 차는 문제가 없었어. 최고였어, 최고. 어. 이 차를 타고 이제 열심히 일을 해요. 열심히 일을 하다가 약간 헛바람이 들지 이제. <laughs> 이 다음 차는 이거를 타면 안 됐어요. 데프콘 암흑기. 아직 그러기에는 내가 자질이 안 돼. 근데 왜 그런 거 있잖아. 능력이 안 되는데 뭔가 좀 있어 보이려고 하는. 그 주변에서도 야, 연예인인데 어? 아, 야, 씨, 외차 한번 타야지. 근데 마침 또 차가 싸게 나왔어. 그래서 이 차를 갑니다. 아. <laughs> 자, 칠 시리즈. 이천삼 년식 비엠더블유 칠사오 아이.
책임 없는 쾌락.
야, 책임 없는 쾌락은 뭐야? 어, 어, 어. 이 차를 딱 타가지고 악셀을 밟는데 그렇게 조용하고 정숙할 수가 없어. 그리고 고속도로에 나가가지고 살짝 야입 하잖아? 팍! 그냥 그 묵직한 게 막 정말 부드럽게 확 나가는, 야, 이래서 독일차 독일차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한 거야. 부드럽게 이천 원을 던졌다고? 유재백, 유재백 씨? 어, 그 정도는 아니야. 에스컬레이드급은 아니야. 어쨌건 유지비도 비싸죠. 그리고 이제 보증이 다 끝난 차잖아. 백미러 하나 바꾸는데 백만 원 달래. 야, 이거 내가 감당 못 하겠는데? 그러면서 약간 그 레토나 바이러스가 또 들어온 거죠. 아, 레토나 바이러스. 아, 잠깐 이게. 그러면서 내가 이제 정신을 딱 차렸지. 나는 아직 이 차를 탈 만큼의 아, 내가 되지 못했다 라는 생각을 하고 빠르게 중고로 넘깁니다. 근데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비엠더블유를 맛봤기 때문에 이제 그 밑으로는 못 가는. <laughs> 그래서 또 보배드림을 뒤져요. 연식은 좀 지나기는 했어. 근데 이 차 정보가 좋은 거야. 대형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고장이 안 난다. 그래서 이 차를 구입을 합니다. 띄워주세요. 렉서스 엘에스 사삼십. 엘에스 사오공은 이제 이 다음에 페이스 리프트 된 게 아마 엘에스 사오공이고, 이 차가 이제 클래식 엘에스 사삼공. 딱 봐도 지금 약간 클래식하죠. 정말 좋았어요, 이 차. 정숙하고 잘 나가고 기름값도 칠 시리즈보다는 훨씬 더 덜 먹어. 그리고 트렁크도 공간도 넓어가지고 짐도 많이 들어가. 거기에 막 의상 같은 거, 뭐 신발 이런 거 막 다 때려 넣어도 공간도 많고. 그래서 이 차를 정말로 타면서 아, 진짜 열심히 전국을 돌아다녔습니다.
아, 신구 선생님이 이 차 타셔? 어. 그래서 이제 엘에스 사삼공을 타다가, 아, 앨범 제작비가 이제 좀 부족해가지고 이 차를 팔고 중고 카니발 키로수 조금 뛴 거, 음, 그거를 사서 조금 다운그레이드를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앨범 제작비를 해가지고 열심히 또 돈을 벌죠. 형돈이와 대준이를 하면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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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마다 잔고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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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죠. 아, 예. 그러다가 이제 잠깐만, 이, 이, 이 기쁨을 한번 느껴보고 싶어. 그래서 이 차를 샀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에스엘케이 오 오 에이엠지. 이거 뚜따. 아, 뚜따. 타고 달리는데, 아, 정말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예. 아, 뚜따 감성을 그때 알아버렸어. 기분이 너무 좋아. 어. 근데 이 차를 타다가 이제, 아, 아, 좀 힘들다. 뭐가? 이인승이잖아. 이 뒤로 못 가. 강변북로 올림픽대로 차가 막힌다? 뚜껑을 열지도 별로 못해. 어, 매연 이런 것 때문에. 다시 세단이 그리운 거야. 세단. 나는 세단. 어, 사장님들의 세단. 그래서 이제 제가 다음 차를 이, 이 차를 삽니다. 벤츠 에스 삼오공 디. 삼오공 디. D는 뭐야? 디젤. S는 정말 정숙하고 모든 게 그냥 완벽하지고 디젤이니까 기름도 얼마 안 먹어요. 예. 좋은 차였어. 근데 S클래스는 무조건 에스 오백부터. 에스 오백부터 타야 이제 뒷자리가 진짜 컴포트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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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에스 삼오공 디를 타다가 왔다 갔다 해요, 이제. 스포츠, 세단, 스포츠, 세단. 어차피 이게 리스 차기 때문에 잘못하면 물릴 수가 있어. 물린다는 건 뭐냐면 사람들이 좀 선호하지 않는 차를 사면은 정리하기 힘들어. 다른 차를 타려면 거기에 또 그 보증금을 넣어야 되니까. 그 다음 차가 이 차입니다. 비엠더블유 엠식스. <laughs> 아! 괴물차. 아, 괴물차. 아, 엠식스. 타보고 싶은 거야. 야, 이 차요. 힘이 그냥 미쳐 돌아가요. 예. 그냥 황소야. 황소. 어. 그리고 스포티한, 스포티한 감성을 가지고 있음에도 뒤로 시트가 젖혀지기도 하고. 아, 아, 아. 아, 엠식스 광고 한번 볼까? 이것도 이제 저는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연식이 좀 한 이, 삼, 이, 삼 년 뒤에 있던 거, 이, 삼 년 전 거. 크, 저 뒤에 엠식스 저러고. 아, 내가, 어, 내가 타, 탔던 게 이거예요. 어.
뭐야, 이거 장난감인데? 어, 장난감이네, 씨. 다이캐스트 모형차네. 깜짝 놀랐네, 씨. 근데 라인은 비슷했어요. 어. 이거는 또 이제 결정적으로는, 어, 잠깐만. 이게 잡아돌리면 막 뒤에가 막 털리는 것 같아가지고, 야, 이거 잘못하면 막 슬립 나가지고 난리 나겠는데? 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 그래서 내 운전 실력으로는 이 차를 소화할 수 없겠는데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차를 이제 정리를 한 거죠. 어. 그래서 다음 차 씨엘에스. 벤츠 씨엘에스 삼오공. 내가 예전에 진짜 뽀글머리 시절에 잘 나가던 그 연예인들 형들 중에 이 차를 타고 다니는 형들이 있는데 그렇게 부러웠거든. 그렇게 부러웠어. 그래서 나중에 진짜 나도, 나도 돈 벌면 저 차 한번 타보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마침 또 조건도 좋고 가격도 싸고, 그래서 이제 이 차를 탔거든요. 벤츠는 사실 씨엘에스 있지. 이 씨엘에스의 이 약간 샤크스러운 이, 이 미친 듯이 부드러운 하, 이 아름다운 곡선미. 경쟁, 경쟁차들이 없어. 고장 안 납니다. 고장 안 났고 너무 정숙하고, 또 차가 에어서스가 들어가 있어. 딱 내려가 시동 끄고 내려가지고 키 딱 잠그면 하는 퍼포먼스. 어, 약간 그런 느낌도 너무 좋았었지. 여기까지가 이제 노래 가사에 나오는 차고, 이 이후에 또 차들이 있어요. 이 차가 너무 궁금한 거야. 볼보 엑스씨 육십. 이 차 진짜 진짜 괜찮아요. 내가 이제 씨엘에스만 타다가 여기서 에이씨씨를 맛본 거야. 어, 씨엘에스에는 에이씨씨가 없잖아요. 옛날 거라. 가다가 쓰고, 앞차가 움직이면 같이 움직이고, 쓰고. 거기다가 차선 읽고 이렇게 지나가는데, 와, 너무 괜찮은 거야. 근데 가격이 또 괜찮아. 안, 안 탈 이유가 없는 거야. 어. 그래서 내가 그 볼보에서 그 저기 뭐야, 세단을 한번 타보고, 아, 나 볼보, 볼보 너무 괜찮은데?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엑스씨 육십을 내가 제 발로 가서 산 거지. 이 차가 또, 이 볼보는 또 안전이잖아. 어, 안전에 대한 기본권을 좀 깔고 가잖아요. 근데 뭔가 좀 날렵하고 약간 젊은 취향은 아니지. 그래서 나는 엑스씨 육십 가족차로 너무 추천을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마칸. 마칸 지티에스. 마칸은, 이게 포르쉐는 지티에스부터예요, 사실. 강남의 산타페요? 강남의 산타페는 카이엔이죠, 카이엔. 기본적으로 지티에스는 이게 배기가, 아, 좋아. 코뿔소 같아. 딱 타면은, 음, 음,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또 제동이 기가 막혀. 코뿔소가. 정말 코뿔소가 잘 서는 코뿔소를 탄 그런 느낌이야. 예, 예, 예. 마칸 지티에스를 탈 때 자꾸 컴팩트함과 단단한. 근데 또 달릴 때 굉장히 또 이 핸들링이 너무 부드럽고, 예, 그리고 이 배기 소리. 은근히 탁, 이 스포츠 배기 딱 켜놓으면 그냥 은근히, 아, 나는 이 배기 소리. 예, 그런 거에 이제 좀 맛을 들였지. 음악 듣는 맛은 없어요. 애초에 이 차는 일, 일 열, 이 열에서 스포츠 감성을 그 느껴라 라는 차라고 보시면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지바겐. 예. 그냥 데프콘. <laughs> 강남, 강남 갤로퍼. 어, 지 육십삼 에이엠지.
이건 한번 타봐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예. 제가 나이가 지금, 그죠? 예. 이 차는 감성이 있어요. 문을 딱 눌러가지고 열고 문 닫을 때 딱 하면서 이렇게 진짜 뺨 때리듯이 딱 하고 닫으면 툭 하고 딱 툭 하고 붙는 이 감성. 이런 차들을 한 번씩 타면서 나도 경험을 하는 거죠. 그죠? 이게 내가 뭐 누구한테 뭐 자랑하려고 막, 아, 야, 형 지방에 샀어. 다들 모여라. 이런 스타일도 아니고 조용히 그냥 나는 워낙 자동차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누구한테 자랑하고 내가 유튜브 할 것도 아니고 좋아하는 차들도 한 번씩 경험을 해본다 라고 해서 이제 얘를 리셋 승계를 받아가지고 탔는데, 장점, 감성, 그리고 배기. 아, 얘는 이게 어라라라라 이, 이, 이 딱 시동 딱 걸면서 냉간 시동 딱 넣을 때 이제 헝 다다다다다. 근데 그게 이제 막 시트를 타고 엉덩이에서 막 와요 이게. 음, 방구 소리가.
엄마한테 혼나고 방 들어가듯이 닫아야 맞돌이긴 하죠.
어, 맞죠? 예, 맞아요. 방 들어갈 때 엄마한테 혼나고 방 들어갈 때 딱 닫잖아. 그렇게 닫아야 돼. 문 닫을 때 딱. 자, 이렇게 뭐 차들을 탔고요. 제가 이제 나이가 어, 나이가 좀 있지 않습니까? 중년이다 보니까 제가 이제 겪어왔던 그 차들을 말씀을 드린 거예요.